동안메이크업을 만드는 블러셔 크림 타입.
안녕하세요. 신이정 메이크업 신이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파우더 타입 블러셔에 대해서 안내해드렸는데 오늘은 크림 타입 블러셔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지금 제가 크림 타입 블러셔로 마무리한 느낌이거든요. 어떠세요? <laughs> 크림 타입 블러셔는 피부가 조금 매끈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더 유리해요. 모공이 너무 넓으신 분보다는 이제 모공이 조금 덜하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아요. 저도 모공이 좀 넓은 편인데 사용하기 전에 프라이머로 모공 부분을 조금 커버하시고 사용하시게 되면 훨씬 더 표현이 매끈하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모공이 조금 넓으시거나 잡티가 있으신 분들은 크림 타입을 바로 사용하시게 되면 커버력이 떨어지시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이시거나 그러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피부를 충분히 커버하시고 파우더를 마무리한 후 파우더 타입 블러셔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괜찮으세요. 지금부터 크림 타입 블러셔 사용 방법을 천천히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크림 블러셔는 피부 표현이 자연스럽고 이뻐야 해요. 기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라이트풀 C는 맥의 brightening 라인이에요. 화장솜에 softening 로션을 충분히 적셔서 얼굴 중앙부터 페이스 라인 방향으로 충분히 흡수시키면서 바를게요. 미네랄 성분인 coral grass 성분이 더해져 촉촉함까지 더욱 업그레이드된 제품이에요. 피부에 보습감을 즉각적으로 선사해주며 brightening과 함께 윤기가 흐르는 매끈한 피부를 완성해줍니다. 모든 피부에 사용 가능하며 파운데이션을 매끄럽게 바를 수 있도록 피부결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흡수가 잘 되도록 충분히 두드릴게요. 끄셀 라베이스 제품입니다. 핑크 베이지 색상으로 크리미한 로션 타입 제품이에요. 모공 커버력이나 보정력은 없지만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며 메이크업으로 인한 피부 들뜸을 완벽하게 커버해주고 파운데이션을 덧발라도 건조함이 없는 베이스입니다.
메이크업 포에버 스텝 1 스킨 이퀄라이저. 색감은 cool 핑크 톤으로 노란 피부톤을 화사하게 보정을 해주며 톤 이퀄라이저는 피부톤별로 세분화된 컬러로 피부톤을 즉각적으로 화사하게 해주고 동시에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주요 기능 및 설명을 요약하면 스텝 1 스킨 이퀄라이저는 파운데이션의 coverage와 finish, 착용감을 향상시켜줍니다. 피부에 쉽게 펴발리고 원하는 결에 따라 스킨 이퀄라이저의 종류를 선택할 수 있어 자신에게 알맞는 맞춤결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맥 스튜디오 컨실러 앤 코렉트 팔레트 소개해드릴게요. 색상은 light입니다. 팔레트 중 가장 밝은 색상이고 총 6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었고 핑크 계열이랑 옐로우 계열 그리고 중간 톤의 베이지 색상까지 두루두루 활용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브러쉬에는 creamy하게 묻어나면서도 피부에 얹을 때는 밀착력 있게 쫀득하게 발려요. 밝기는 5, 2, 6, 1, 3, 4 순서로 pale yellow가 가장 밝아요. 1번 NC15 중간 톤의 색으로 보통의 컨실러 색상, 베이지 톤의 색상인데 흰기가 있고 밝은 편. 2번 NW10 1호 색상에서 흰색을 엄청 넣은 느낌, 베이지색을 완전 빼버린 색상. 3번 NC20 옐로우 색감이 강하고 1호보다 색상이 좀 더 진한 느낌. 4번 NW20 푸른 다크서클용 컨실러로 괜찮아요. 살구 계열의 주황빛 도는 색상. 5번 Pale Yellow 흰기가 많이 섞인 레몬 컨실러, 아이보리 상아색 느낌, 굉장히 밝아서 하이라이터용 가능. 6번 Pale Pink, 핑크 베이스 색감, 눈 밑이나 칙칙한 부분에 바르기 괜찮은 색상. 맥 Prep Primer Fixer예요. 화장 전후로 미스트를 분사해서 고정력을 높여주는 제품이에요. 리프트 파운데이션이 가진 5가지 핵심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Care, brightening, 수분, 매끄러움 and smoothing, 탄력. 피부를 관리하면서 보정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아이템이에요. 리프트 파운데이션은 Active Care in 파데로 이름처럼 피부를 리프트한 것처럼 매끈하고 화사하게 만들어준다는 그런 개념의 제품이랍니다.
맥 앰플리파이드 크림 립스틱 120 베가스 볼트 색상이에요. 립스틱을 사용해서 크림 타입 블러셔를 완성해 볼게요. 웃어주세요. 그런 다음 볼록해지는 뺨의 애플 주위에 제품을 바르고 위쪽을 향해 넓게 펴 바르세요. 그리고 아래쪽을 향해 톡톡 두드리듯 발라 경계가 생기지 않도록 해주세요. 밝은 coral 핑크빛의 베가스 볼트는 화사한 컬러감의 coral 립스틱이에요. creamy한 텍스처이면서도 선명하게 발색되는 게 특징이에요. 맨 얼굴 또는 파운데이션을 바른 다음 블러셔를 발라주세요. 바를 때는 손가락, 브러쉬, 스펀지 중에서 어떤 것을 사용해도 좋아요. 광대뼈 위쪽에 가장 많은 양을 사용하되 전체적으로 피부에 녹아든 것처럼 자연스럽게 마무리해주세요. 그라데이션으로 발색했을 때 여리여리하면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주는 coral 핑크의 크림 타입 블러셔가 완성이 되어요. 저처럼 warm tone의 피부이신 분들은 daily로 바르기 너무 좋아요. 어떠세요? 힌스 트루 디멘션 레디언스 밤 Clear and Down Ray 컬러예요. Soothing balm을 블러셔 위에 바르면 피부에 윤기가 돌아요. 이렇게 은은한 피부의 광택을 강조하면 한결 건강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힌스 제품은 섬세하게 차오르는 본연의 빛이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해요. 색감 자체가 정말 여리여리하고 은은하게 표현이 되어요. 픽서로 한 번 더 마무리할게요. 맥 스튜디오 픽스 contour 팔레트는 natural highlighting과 contouring 파우더로 구성되어 있어요. 총 6가지 컬러로 구성된 3D 팔레트. 이 제품 하나만으로도 highlighting, 블러셔, shading 등 contouring 관련된 모든 부분을 해결해줘요. 팔레트 속 taupe 컬러와 sculpt 컬러를 mix하면 shading이나 눈썹 그리기에 자연스러운 음영이 생겨 좋아요. 키스미 아이브로우 마스카라는 대체적으로 색상이 밝은 편이에요. 발랐을 때 절대 뭉치지 않고 눈썹이 굉장히 고루고루 발려요.
맥 앰플리파이드 크림 립스틱 120 베가볼트 색상이에요. 블러셔에 사용한 제품이기도 하고요. 크리미한 타입의 제형이라 발림성이 아주 부드럽고 촉촉해요. 실리콘 브러쉬를 사용해서 입술 중앙부터 자연스럽게 펴 바르고 스펀지로 라인 부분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립스틱 하나로 볼과 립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함께 눌러주세요.